강압적 수사를 받다가 사망을 합니다. 그러면은 검찰이 뭐 최소한 죄송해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반성을 해야 되는데 거- 악마의 악마를 더합니다. 아, 윤석열.
윤석열 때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가 이십 년 동안 조사를 했는데요.
예.
어, 수사 과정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죽음으로 내몰린 거 아니냐.
아.
근데 국가기관의 통계는 전혀 없어요.
어.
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저희가 언론 보도 나온 걸 다 셌습니다, 일일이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포털 검색도 하고 그 언론재단 사이트 들어가서 세, 세가지고.
아. 아이고. 수사 받다가 극단적 선택하신 분들.
네, 네. 그러니까 보니까, 어, 대체로 이렇게 나옵니다.
아.
검찰이 한 칠십 퍼센트, 경찰이 삼십 퍼센트인데 경찰은 사건 건수가 많잖아요.
아휴.
건수 대비해 보니까 검찰에서 죽은 게 구십팔 퍼센트, 경찰이 이 퍼센트고요.
그렇죠. 아유, 아이고.
그 순도로 하면 구십팔 대 이가 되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소위 진보 정권과 보수 정권 하면 역시 칠 대 삼입니다.
아휴.
보수 정권에서 굉장히 많이 죽어요.
아.
그러니까 여기 죽은 사람, 돌아가신 분 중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물론 계시고요.
아휴.
그래서 이십 년 동안을 해봤더니 대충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.
아휴.
이 문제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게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또 확인시켜줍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강압적 수사를 받다가 사망을 합니다. 그러면은 검찰이 뭐 최소한 죄송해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반성을 해야 되는데 거- 악마의 악마를 더합니다.